내가 봤을 때는 근데 대부분 이제 채팅창에 뭐 개수가 어쩌니 뭐 장이 뭐 어떻게 가니 이런 채팅 치는 새끼는 현물쟁이 새끼예요, 형님들. 지금 마진에서 실투 매매 들어가 있는 애들은 일 초에 한 번씩 장 왜 이렇게 개 같냐 이 소리 하고 있지. 지금 개수가 어쩌니 하는 새끼 유동 현물충 새끼들이야. 비응신 그냥 업비트 알트 씨불에 그냥 천만 원 뭐 잡알트 마이너스 뭐 많아봐야 뭐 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 정도 어? 업비트에 저기 뭐 병신 같은 알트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쯤 하고 있는, 그러면서 맨날 마진은 청산 당할 거 무서워서 못한다느니 하면서 그냥 어? 마진에 백만 원 청산 당하는 건 아깝고 업비트에서 마이너스 천오백 하고 있는 건 안 아깝냐? 어? 현물쟁이 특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 넘길 때까지 내가 물린 건지 아니면 그냥 잠깐 떨어지는 건지 착각. 현물쟁이 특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넘어가면 조금 손절한 다음에 백만 원 <laughs> 선물로 보낸 다음에 아 그래도 복구 좀만 해야지. <laughs> 현물은 청산이 없잖아. 현물 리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도 탈출했는데 삼 년 횡보에 갈린 선물쟁이들은 포지션도 안 나음 이러는데. 그니까 그게 문제인 거야. 이 기억의 미화. 그러니까 아이리버에 물린 새끼가 존재하는 거라니까. 그래, 그런 코인이 분명 있겠지. 백 개 중에 한 개, 두 개, 열 개. 어? 나머지 구십 퍼센트짜리들은 어떡할래? 다들 그 생각으로 주식은 청산이 없으니까 아이리버를 들고 있는 거 아닐까? 뭐야, 왜 얘네 이름 바꿨냐? 증거 인멸하려 그러네. 개새끼들 봐라. 신라젠 어떻게 됐냐? 옛날에 존나 핫했는데. 십 년 존버하면 신라젠도 본전이 올까? 그래, 청산 없으니까 언젠간 오겠지. 그래도 여기 상폐는 없잖아. 업비트는 상폐해서 증거를 인멸했어. 리플 같은 거 존버하면은 본전 오지. 근데 그거는 뭐 오십 종목 중에 한 종목일 뿐이야. 아니 근데 주식은 웬만하면은 막 상폐를 해도 막 업비트처럼 집 꼴린다고 상폐하진 않잖아. 나름의 근거가 있어야 하지. 왜, 왜 현물 안 사냐고요? 비트 정도는 같이 투자해서 현물 가지고 있을 만하지 않냐고? 나 샀어. <laughs> 미안한데 팔아서 그렇지. 모든 문제는 거기서 발생하는 거야. 항상 사. 팔아서 그렇지. 그리고 당사자가 아니라 그렇지. 너가 진짜 입매매인 게 뭐냐면 너가 여기서 샀어. 비트를 삼천 불에 샀는데 이만 불까지 오른 거야. 일곱 배가 올랐어, 비트가 이 시점에. 근데 일곱 배 올랐다가 제자리에 왔어. 여기서 아, 존버해야겠다 이렇게 해서 들고 있어서 또 만 사천 불까지 갔어. 또 수익으로 여섯 배야. 근데 코로나 때 한순간에 단 삼 일 만에 다시 또 네 평단까지 왔어. 이거 말이 그냥 현물 가치 투자하라 그러지 이게 사 년, 이게 삼 년짜리야. 이게 존나 입매매라니까. 사놓고 까먹어야 돼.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거지. 내가 나는 전업하는 사람이잖아. 차트를 매일 보고 있어야 되잖아.
저거를 존버 홀딩하려면 너가 코인으로 돈 번 사람이 아니어야 돼. 뭔 말인지 알아? 네가 사업하는 사람인데 사업하는 사람이 백억, 이백억 벌어서 비트를 장기 투자할 수는 있는데 코인 하는 사람이 저 무빙을 삼 년째 내내 보는데 어떻게 들고 있어. 욕해서 미안하긴 한데 그만큼 멍청한 이상한 사고, 그러니까 꼭 그 자기 전에 있잖아. 학창시절에 어? 내가 수학여행 가서 여자들 앞에서 노래 불렀는데 너가 마치 사실은 심숨찐 마냥 나월 바람기억을 부르는 그런 망상을 하지 말란 소리야. 아, 나 비트코인 이천십오 년도 뭐 비트코인 이천십삼 년도에 일 달러 할 때 뭐 사놓고 뭐 유에스비 지갑에 깜빡 해놓고 막 나중에 이십 년 뒤에 열어봤는데 내가 그 시절에 야동 보려고 샀던 비트코인 만 오천 개가 있다. 이런 망상 좀 자기 전에 그만하란 소리야. 그런 망상이랑 똑같은 망상이야 저게. 근데 수학여행 썰은 미안한데 내 인생 경험이었다. 미안. 나는 근데 나월 바람기억은 아니었고 포맨 모태 존나 잘 불러가지고 수학여행 장기자랑에서 와 뭐야 왜 이렇게 노래 잘 불러? 이런 망상해봤다. 미안하다.